올해 세수가 40조가 덜 거쳤다는 그런 기사가 나오고 있죠. 올해 정부가 기초연금 개혁과 국민연금 개혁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때문인가요? 기초연금 개혁은 대상자는 축소하고 지급액은 상향하는 그런 방향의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수급자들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이 기초연금 개혁은 정말 중요하고 65세 이상 되시는 분들의 이 재정적인 그리고 정신적인 기둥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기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부가 기초연금 개혁은 과연 어떻게 진행을 할 것인가? 우선 지금까지 나온 이야기를 정리하면요. 대상자를 줄이고 지급액은 올리겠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지금 하는 방향이 주로 주를 이루었죠. 네, 정부는 현재 이렇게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현재 대상자가 매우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 65세 이상이 한 해 70만 명에서 80만 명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그 이유는요. 1955년부터 1963년생까지를 우리가 1차 베이비 부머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네, 이 사람들이 지금 현재 이 기초연금 대상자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올해는 1958년생이죠. 그리고 내년에는 1959년생. 그러니까 1차 베이비 부머, 이 가장 많은 이 출생을 기록한 베이비 부머들이 지금 현재 기초연금 대상자로 들어오고 있으니까 기초연금 지급에 이 해당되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얘기죠. 두 번째는 그러므로 재정 지출이 매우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 기초연금은 전액 우리가 세수, 세금에서 지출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요. 올해만 해도 22조 5천억 정도가 지급이 되는데, 그런데 올해 세수가 벌써 40조가 펑크났다. 네, 이런 이야기를 지금 벌써 기사가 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과연 이 기초연금을 계속해서 우리가 지급 대상자가 늘어나고 그리고 이 재정 지출이 빠르게 증가할 텐데 과연 이것이 가능할 것인가. 네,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정부도 지금 이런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세 번째는요. 예, 대통령이 지금 40만 원 공약을 이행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초연금 지급액은 40만 원까지는 올라가질 것 같아요. 이것이 또한 40만 원이 되어지면 여기에 대상자들이 자동으로 이 세수가 또 올라가게 되니까 이 세 가지 문제로 인해서 정부가 이 기초연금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아주 딜레마에 빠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지급 대상자는 줄이고 그 줄여진 40% 내지는 50%에 거기에만 40만 원을 지급할 거 아닌가. 네, 이렇게 이야기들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네, 오른쪽 그래픽을 보면요.
네, 기초연금 대상자가 지금 2014년 우리가 시행할 당시에는 435만 명에서 네, 올해는 656만 명, 그리고 내년에는 700만 명이 다가서고 있다. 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네, 기초연금 대상자는 이제 700만 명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22조 9천억 지급하던 이 기초연금 이 지출 금액도요, 내년에는 당연히 거기에 따라 올라가겠고요. 또 언젠가는 이 윤석열 대통령 이 재임 기간 안에 40만 원이 확정된다면은 그것도 상당히 많은 그러한 이 세수 지출을 보여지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의 문제가 이 기초연금의 발목을 붙잡고 있는데요. 그러나 방법이 없는 것만은 아닙니다. 네, 여기에 두 가지를 우리가 제안을 할 텐데요. 이 두 가지를 여러분 잘 들어보시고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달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방법은 결국은 세수에서 지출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OECD 이 노인복지에 지출되는 그 지출 비율을 보니까 우리나라 역시 최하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행 우리나라가요, 이 OECD 38개 국가 중에서 경제 순위로는 10위권에 들어와 있다고 그랬죠. 그리고 선진국, 3년 전에 선진국이라고 이렇게 명명을 됐었고요. 이러한 국가의 전례는 우리나라가 유일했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런 국가가 없었죠. 자, 그런데 OECD 평균 GDP 대비 공적연금 이 지출 비율을 보니까요, 우리나라는 2.8%, 근데 GDP 평균은 7.7%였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2.5배 정도가 되는데요. 우리나라는 상대적으로 이 공적연금에 대한 지출이 상당히 적었다는 거죠. 자, OECD 평균 7.7%의 절반도 되지 않고 이 복지국가라고 하는 유럽의 경우 프랑스 같은 데는 13.6%를 지출하고 있고요. 독일은 10.2%, 일본은 9.4%. 네, 너무나 한참 미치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노인의 돈 쓰지 않는 한국, 노인 소득 빈곤율이 43.4%로 1위를 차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소득 빈곤율이 항상 이 세계적 꼴찌고 또 특히 네, 노인 빈곤율이 높으니까 노인 자살률도 굉장히 높죠. 자, 프랑스의 이 소득 빈곤율은요, 프랑스는 4.4%. 왜 4.4%일까요? 네, 정부에서 지출하는 비용이 13.6%를 GDP 대비 지출 금액이 있다 보니까 빈곤율이 줄었습니다. 독일은 9.1%. 네, 독일도 10% 이상을 공적연금 지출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위에 이 자료를 보면요, 결국 정부에서 그 국가가 세수에서 이 지출되는 그 나라들은 노인소득 빈곤율이 줄어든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반대로 여기에 대한 지출이 최하이기 때문에 노인소득 빈곤율이 현저히 낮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정부가 다른 부분을 잘 조정해가지고 이 노인 복지에 대한 공적연금 지출을 늘리는 것밖에는 없다. 저는 이렇게 보여지는데, 자, 이러한 첫 번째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부탁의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께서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는요, 매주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꼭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또 다른 방법은 세수 확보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세금이 한정적인데 이거를 가지고 어떻게 한단 말이냐? 그러면 별도의 세수를 확보하자. 그리고 이거를 일정 기간만 운영하자는 그런 저의 생각이거든요. 이거를 저는 목적세로 봤습니다. 노인 빈곤, 이 43.4% 노인 빈곤율 1위를 정면 돌파하려면요, 기초연금 관련된 목적세를 별도로 신설하자. 예, 이거를 꾸준히 가져가자는 게 아니고요. 필요한 기간만 우리가 이거를 운영해 보자는 거거든요. 자, 목적세라는 거는 어떤 특정 경비에 충당할 목적으로 부과하는 세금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대개 종료 시점을 정해서 한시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목적세는 우리가 사용하는 용도가 명확함으로 이 납세자의 이해를 얻기가 좀 비교적 쉽고요. 조세 저항을 최소화하는 그러한 측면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 현재 목적세, 옛날에 여러분 방위세라는 게 있었죠. 우리가 남북 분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출되는 또 그러한 어떤 그 자금을 사용할 때는 이제 방위세라는 게 일부 붙었었는데요. 그 방위세는 1975년에 신설을 해서 1990년, 네, 15년간만 운영이 됐고요. 1990년 이후에는 우리가 지금 경제적으로 굉장히 우리가 활성화되고 우리가 잘 살기 시작해서 방위세를 없앴던 거거든요. 자, 농특세라는 거는 1994년에 시행을 해서 2024년 내년까지 지금 시행될 그런 계획이 있는데요. 이렇게 별도의 특정 기간을 운영하다가 그것이 충족되면은 더 이상 그 운영하지 않는 거. 이걸 우리가 이제 목적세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정 기간 이 목적세를 운영하는데 그 기간은 언제로 보느냐? 국민연금을 어느 정도 지급받는 금액이 많아지는 대상자들이 65세 이상 해당될 때 그때까지를 저는 보는데요. 그거를 10년에서 15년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요, 연금세 또는 행복세라고 이름을 붙여가지고 이 기초연금 재원을 만들어서 이걸 가지고 지금 현재 미지급되는 그런 사람들까지도 지급을 같이 한다면은 그동안 기초연금에 대한 여러 가지 우리가 노인이 아니냐, 우리는 국민이 아니었단 말이냐, 우리가 지금 이 7, 80년대 국가 경제 부흥의 주역들이었었는데 정말 누구 하나 노동 현장에 가서 우리가 함께 일을 하고 우리가 이 독일이나 다른 국가에 또 나가서 파견돼서 일도 하고 왔는데 돌아오니까 이 노인 복지에 대한 것은 철저하게, 물론 그동안 우리가 지출이 되지 않았어요. 예, 지출되는 또 그러한 시스템, 제도도 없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꼴찌였다면 가장 우리가 기본을 차지하고 있는 이 기초연금은 우리가 적어도 이거는 운영되면서 100% 확대 지급을 해야 되지 않느냐. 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오늘의 영상 결론인데요. 자, 기초연금 그럼 개정 방향. 지금까지 지급해온 대상자는 그럼 어떻게 줄일 거냐. 70%에서 이걸 40%로 줄인다고요? 쉽지 않죠. 그래서 이 별도 기준을 정해가지고요. 현재 수급자는 유지를 하는 거죠. 예, 현재 수급자는 유지하고 다만 이 별도 기준이라는 건요, 고정된 기준입니다. 그동안에는 지금까지 우리가 전체 노인 대상자의 70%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항상 소득 인정액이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움직이지 않는 고정된 기준을 정하면은요, 이 소득 인정액이 상향되는 사람들은 네, 거기에 탈락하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수급을 받고 있는 사람들은 문제가 없어요. 다만 이것이 좀 더 올라가면서 조금씩 줄어들 수는 있겠죠. 그리고 새로 신규로 65세에 해당되는 59년생, 60년생 이런 사람들은 즉시 여기에 기준에 걸리는 사람들은 이제 진입되지 못하는, 들어오지 못하는 네, 그런 방향이지 않을까. 네, 그래서 현재 수급자는 문제가 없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 국민연금입니다. 국민연금을 보완해서 기초연금을 한다고요? 어렵습니다. 현재 노인 세대는요, 이 60대, 80대 국민연금 대상에 거의 벗어나 있어요. 국민연금 수급을 해도 40만 원 미만인 사람이 50%가 넘습니다. 그래서 이 은퇴 후에 소득 없는 노인 세대의 빈곤, 국민연금 대상자도 아니었었고 국민연금 수급자도 상당히 적은 금액이었었죠. 그래서 국민연금으로 보완하기는 어렵다. 자, 그러면 정부의 의무이자 책임인 이 기초연금 재정을 조정해서 이 노인복지에 대한 지출을 강화해야 된다. 첫 번째 말씀드렸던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선진국이고 경제 대국이라면서요. 이거 조정해보자는 얘기고요. 두 번째는 그렇지 않다면은 목적세를 신설해보자. 그래서 일정 기간 10년에서 15년 운영해서요. 우리가 적어도 국민연금을 조금 어느 정도 타고 있는 사람들이 들어오는 시기까지, 예, 여기까지는 우리가 기초연금을 가지고 베이스로 가져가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인층의 현재 세대는 기초연금, 미래 세대는 국민연금으로 노후를 보장해 주는 것이 어떻겠느냐. 네, 이런 주장을 합니다. 네, 오늘은 이 정부의 기초연금 개혁, 대상자를 축소하고 지급액은 상향하는 방향의 그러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꼭 그런 것만 있는 건 아니다. 네, 그래서 우리 정부 관계자나 국회의원들 또 국회 보좌관들이 이런 제 방송을 보고 있다면은요, 또 언론 기자분들이 보고 있다면은 방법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다. 네, 정부가 그 책임을 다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현재 수급자는 문제되지 않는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추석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